안녕하십니까. 창원농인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최삼철 목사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마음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들이 귀먹고 어눌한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 귀에 넣고 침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저는 듣지 못하고 말하지 못하는 농아 목사입니다. 제가 농아인이기 때문인지 마가복음 7장 31절에서 37절 말씀은 저에게 좀 더 큰 울림과 위로로 다가옵니다. 이 말씀은 마가복음에만 기록되어 있는데 예수님께서 한 농아인을 고쳐주신 행위가 다른 병자를 고쳐주셨을 때와 다른 몇 가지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농아인을 단지 말씀만으로 고쳐주시지 않고 조용한 곳으로 데리고 가 그의 양 귀에 손가락을 넣으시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넣으시고 에바다라고 말씀하시며 고쳐주셨습니다. 말씀만으로도 다른 지역에 있는 병자를 고치시고 명령만으로도 죽은 자를 살리시는 예수님인데 왜 유독 이 농아인에게는 왜 이렇게 번거로운 방법으로 고쳐주셨을까요? 아마 듣지 못하고 말하지 못하는 자를 배려하는 모습이 아니었을까요? 예수님의 어떤 목소리도 들을 수 없는 오직 눈으로만 정보를 흡수하는 농아인에게 예수님은 이런 행위로 지금 너를 고쳐주겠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이 농아인을 고치시기에 앞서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셨다고 합니다. 이 사람이 겪었을 육체의 고통, 사회적 고통, 또한 정신적 고통까지 예수님은 잘 아셨기 때문입니다. 이 농아인의 답답함, 이 농아인의 외로움, 이 농아인의 고립된 심령을 온전히 하나가 되어 느끼고 아파하셨던 것입니다. 소통하지 못하고 살아간다는 것이 인간에게 얼마나 힘들고 치명적인 일인지 예수님은 잘 아셨던 것입니다. 골방에서 기도하라 하셨고 오른손이 하는 선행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고 말씀하신 예수님.
조용한 곳에 농아인을 혼자 데리고 가 눈물을 흘리시고 오직 하나님을 향해 탄식하신 예수님. 오늘 이 본문은 그리스도의 일꾼 된 우리를 향하여 예수님의 모범, 예수님의 마음이 무엇이었는지를 보여줍니다. 농아인의 삶을 자신의 삶으로 여기시고 농아인의 고통과 슬픔을 자신의 아픔으로 느끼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약한 자들, 병든 자들, 가난한 자들을 향해 동정이 아닌 진정한 공감으로 그들의 아픔을 함께 느끼고 돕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혹시 지금 고통 중에 계신다면, 혹시 절망 가운데 계신다면 나와 함께 아파해 주시고 나와 함께 눈물 흘려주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또한 나보다 약하고 소외되어 있는 자들을 향하여서는 가벼운 동정이 아니라 외식하여 행해지는 봉사 행위가 아니라 예수님과 같은 마음으로 그들을 바라보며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